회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넷째 주 PUBS 뉴스입니다. 다음 주 28, 29일에는 우리 학교 제50대 총학생회 선거가 있는데요. 지난주 선거 후보자 등록 결과 총 2선본이 나와 합동유세와 공개정책 토론회를 펼치며 본격적인 선거운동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각 후보자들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자세한 보도에 이채윤 기자입니다.
지난 13일 제50대 총학생회장단 선거 후보자 등록이 마무리되면서 공식적인 총학선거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최종 등록을 마친 선거운동본부는 기호 1번 위드유 선본과 기호 2번 위잉윙 선본입니다. 선거운동 레이스는 15일 낮 넉넉한 터 광장에서 진행된 두 선본의 합동유세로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각 선본은 출마 이유와 핵심 공약을 학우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총학생회를 하면서는 더더욱 열심히 학우분들과 소통을 하고 학우분들이 많이 불편을 겪으신 분들을 즉각적인 해결을 할 수 있는.
저희는 저희가 원하고 저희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총학생회가 아니라 학우분들이 원하고 학우분들의 목소리를 내는 학우분들을 위한 총학생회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16일 저녁에는 본관 3층 대회의실에서 1차 공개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토론회는 각 후보의 기조 발언, 후보자 간 토론, 청중과의 토론, 후보자 최종 발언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토론회에선 양선본의 공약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토론회가 끝난 후 출마한 후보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저희는 총학생회장단 제50대 부산대학교 총학생회장단 선거에 입후보하게 된 기호 1번 정후보 박준표.
네, 부후보 이명욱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저의 각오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는 2년 동안 학생회장직을 맡아오면서 학교에 산재한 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과 학생회장이라거나 단과대학 학생회장으로서는 쉽사리 처리할 수 없는 문제도 총학생회가 나서게 되었을 때 처리가 가능하다는 것을 저희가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2번 위잉윙 선본
정후보 황민우,
부후보 이예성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위잉윙 선본에서는 모든 학우를 아우를 수 있는 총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소통을 중요시하는 학생도 있고 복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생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학생들이 있는데 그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위드유 선본은 병결 출석 인정, 종합병원 치료협약, 커뮤니티 사이트 전담 인력 배치, 학생회 실명제, 성범죄 대응 매뉴얼 구축 등을 주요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위잉윙 선본은 PNU 정보통, 학생들이 직접 만드는 축제, 토익 장학금, 공무원 시험 온라인 강의 지원, 기업 전문 취업 캠프 개최 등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한편 이번 총학선거는 28, 29일 이틀 동안 진행되고 개표는 투표가 모두 끝난 29일 저녁에 실시됩니다. PUBS 이채윤입니다.
세계적인 경제학자 엘버트 O. 허시먼은 보수는 어떻게 지배하는가라는 자신의 저서에서 변화와 진보의 발목을 잡는 반동의 수사학을 해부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논리 한 가지로 무용론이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도 의미 없고 변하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앞으로 우리가 행할 투표만큼은 꼭 그 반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한 표 반드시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PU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